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사 개월 만에 삼십이 킬로그램을 감량해 화제가 됐던 작곡가 겸 가수 유재환이 요요가 왔다고 고백해 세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동안 유재환은 성공한 다이어터로서 자신만의 팁을 전파해왔는데 다시 불어난 몸매에 혹시 건강 문제는 아닌지 대중의 걱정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일일 유재환은 서울 마포구 상암 스탠포드 호텔에서 열린 이엔에이 새 예능 효자촌 제작 발표회에 참석했습니다. 오랜만에 취재진 앞에 선 그는 다소 살이 찐 듯한 모습으로 등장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유재환은 건강을 위해 무려 삼십이 킬로그램을 감량해 화제를 모은 바 있습니다. 유재환은 이천십구 년 사월 다이어트 선언 후 이 개월 만인 유월 십육 킬로그램을 감량했습니다. 이후 팔월까지 꾸준한 다이어트로 백사 킬로그램에서 칠십이 킬로그램까지 총 삼십이 킬로그램을 냈고 이 년 뒤인 지난해 시월에는 총 삼십육 킬로그램 감량까지 성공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특히 유재환은 건강을 위한 다이어트로 많은 응원을 받았습니다. 과거 그는 일상생활이 어려울 정도의 통풍, 허리디스크와 함께 공황장애, 역류성 식도염, 과민성 대장증후군, 우울증, 고지혈증, 고혈압, 두통, 무릎 통증 등 무려 십여 가지가 넘는 질병으로 고통받았고 의사의 경고로 다이어트를 시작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유재환은 살이 많이 찌고 건강이 좋지 않았을 때 어머니께서 제일 많이 걱정하고 속상해하셨는 살을 빼고 나니까 나보다 기뻐하시는 모습을 보니 죄송하기도 하고 마음이 아파서 다시는 살이 찌지 말아야겠다고 다짐했다고 말했습니다. 덤으로 유재환은 체중 감량과 함께 리즈 시절 미모까지 되찾아 화제가 되었습니다. 유재환은 여러 방송에 출연해 자신의 다이어트 비법을 전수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비디오스타의 유재어터 금메달로 소개된 유재환은 과거 체중이 백사 킬로그램까지 나갔으나 현재 육십팔 킬로그램까지 감량했다고 밝혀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는 체중 감량, 유지 비법에 대해 정확히 내 식욕을 뭔지 판단해야 한다. 도저히 흰 탄수화물을 못 끊겠다면 운동으로 근육량을 늘리면 된다.
단 것과 탄수화물을 원하는지 양껏 먹길 바라는지. 운동하기 싫으면 기초대사량만큼만 먹으면 된다 고 설명했습니다. 그보다 앞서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팔일 엠비씨 전지적 참견 시점에 게스트로 출연한 유재환은 일상생활에서 다이어트를 실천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스케줄 이동 중 휴게소에 들린 유재환은 소떡소떡과 고구마 스틱 등을 사 먹었는데 과거 폭풍 흡입하던 것과 달리 아주 느리게 천천히 씹어 먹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최대한 오래 씹으면 다른 맛이 났다. 그러면서 음식을 조절해서 먹는 방법을 익혔다. 이어 음식을 천천히 십 초, 이십 초씩 씹으면 각자 다른 맛이 났다. 음식을 먹고 바로 삼키지 않는다 고 말했습니다. 과거에는 포만감이 내게 행복이었다면 지금은 맛이 주는 재미를 알게 됐다 고 덧붙였습니다. 또 인스턴트 음식의 유혹을 이겨내는 방법도 공개했는데 그는 라면을 싸서 면은 미안하지만 건져낸다. 국물에 달걀 두 개를 푼다. 전자레인지에 넣으면 짭조름한 달걀찜이 된다. 며 나트륨에 대한 갈증이 해소되니까 그걸로 또 열심히 다이어트를 한다 고 밝혔습니다. 유재환의 다이어트 성공 사례는 일본 방송에서도 소개됐는데 이를 본 유재환은 일본에서까지 내가 다이어트 하는 걸 방송하다니 이제 다이어트 끝판왕 레벨까지 가야겠는걸 이라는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약 일 년여 만에 선 공식 석상에서 대중 앞에 유재환은 다소 살이 찐 듯한 모습으로 등장해 많은 이들의 걱정을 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일일 유재환은 인스타그램을 통해 오랜만에 새 프로로 인사드려요. 미리 스포 하나 하면 저 살쪘어요. 다이어트 중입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 라며 요요 현상을 고백함과 동시에 새 프로그램에 대한 기대와 관심을 부탁했습니다. 하지만 백사 킬로그램에서 육십팔 킬로그램까지 무려 삼 년 동안 몸무게를 유지해왔던 유재환이었기에 갑작스러운 변화에 대중들이 걱정과 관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를 본 누리꾼들은 살은 원래 쪘다 빠졌다 하는 거 아닌가요? 건강한 게 우선이에요. 강박 갖지 마세요. 다이어트 응원합니다. 등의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생인 유재환은 올해 나이 서른세 세로 대한민국의 작사가, 작곡가, 가수, 프로듀서입니다. 유재환의 예명은 유엘, 유엘인데 자신의 성과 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음악가인 존 레전드의 앞 글자를 각각 따와서 만든 것입니다. 이천팔 년 팔월 인하대 법학과 재학 중에 재환, 아픔을 몰랐죠. 싱글 앨범을 발표하며 가수 활동을 시작하였습니다.
그 이후 다양한 작곡, 프로듀싱 등의 활동을 했으며 서울 호서예전에서 시간 강사로 활동하기도 하였습니다. 이후 박명수의 지파크 월드 프로듀서로 활동하다가 이천십오 년 구월 이십삼일 김예림이 피처링한 커피 브러드 by 지파크 박명수라는 싱글 음반을 발표했습니다. 유재환이 대중에게 처음 알려진 계기는 무한도전 출연입니다. 그는 아이유 앞에서 격렬한 반응을 보여주며 찐팬임을 인증, 씬스틸러로 활약했고 팀명인 이유 같지 않은 이유를 작명과 함께 박명수의 연습과 녹음을 도와주며 적잖은 공헌을 했습니다. 이후 라디오스타에 출연하는 등 연예인으로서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박명수와의 인연으로 과거 스튜디오 지파크 거성 엔터테인먼트에 소속돼 있던 유재환은 이후 송은이가 대표로 있는 미디어랩 시소로 옮겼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는 미디어랩 시소를 떠나 일 인 기획 법인 회사를 설립했습니다. 당시 그는 십오 년 음악하고 드디어 차렸네요. 실력 있는 발라더들과 다양한 아티스트를 발굴해서 지금은 일 인이지만 동료 열 명은 모을 계획이에요. 회사명은 제 활동명 유엘의 유니버스 레벨입니다. 라며 포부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현재 홀로서기를 시작한 지 사 개월이 된 유재환은 비주얼은 사뭇 달라졌지만 여전한 예능감을 자랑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일일 방송된 이엔에이 예능 프로그램 효자촌에서는 효자 오인방 양준혁, 윤기원, 장우혁, 유재환, 신성이 부모님과 동거 생활을 시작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유재환은 등장과 함께 어머니를 업어 트럭에서 내려주려다 되려 어머니를 땅에 떨어뜨리는 사고를 치거나 어머니가 당뇨 합병증을 앓고 있으신데도 좋아하신다는 이유로 인스턴트 커피를 타와 경악을 불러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하루 한시가 급한 상황이다 라며 어머니와의 추억이 필요함을 재차 강조하는 따뜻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유재환은 추억을 만들어야만 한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